엄마가 무슨 지을하 계속 웃다 오늘은 2019년 5월 4일 6세 이한결을 얻고 태아 강변을 걷고 있습니다. 이한결 기억해라 오랫동안 아빠가 행군하는 마음으로. <laughs> 21kg 한결이를 업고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먼저 <laughs> 여러분 뭐 먹는 것도 없는데, 왜 이렇게 애가 이렇게 많이 나갔냐? <laughs> 아, 정말. 기분이 어떻습니까? <laughs> 아... 깃털 같습니까? 지금 아마 이 영상이 <laughs> 어. 한결이의 결혼식에 틀어지고 있을 텐데 <laughs> 그래서 하객 여러분들, <laughs> 제가 한결이를 <한겨리를> 이렇게 키웠습니다. <laughs> 많이 축복해 주십시오. <laughs> 오, 슬프다. 현결아. 그 녹음 다 되지? 어. 현결아. <laughs> <laughs> 행복하게 내, 살아라. 너만 김서방 일지 어. 박서방 일지 모르겠지만 어, 어 쨌든 이렇게 내 딸의 눈에